These streets will make you feel brand new. Big lights will inspire you. Here in New York, New York, New York.
첼시, 오랜만에 첼시 왔는데 여기 빵집 유명하다고 그래가지고 빵 먹으러 왔어요. 빵 사서 스타벅스? 오케이. 저희는 빵 사서 스타벅스 리저브 가가지고 먹을 것 같아요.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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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그냥 아리산이라고
R, 발음 참.
베이커리. What's your signature?
어.
이게 되게 유명하죠, 오빠?
그러면 이거랑 저거랑 시킬까?
이거랑?
그게 시나몬 아니야?
아니, 이거는 brown sugar walnut bun.
Brown sugar?
이거는 포도 들어갔어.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시킬까?
아, this one. 아, separate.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 오랜만에 첼시에 있는 리저브로 왔어요.
오빠 이거 그거 아니야?
맞아? Hello.
그치? 그 진공이라고 해야 되나? 진공통. 이거 되게 귀엽다.
근데 앞에 리저브가 마킹돼 있네, 여기.
그러네. 콜라보 했나 보다. 스타벅스랑. 스타벅스 리저브.
그러니까 small size잖아 이게.
이거 얼마야?
엄청 비쌀 것 같은데. 30유로? 30유로
50, 47불이다.
한 20불.
47.95니까 이게 tax 해가지고 50불 되겠다.
그러니까 원래 가격이 한 15불 더 붙었다. 저 마크 찍고.
어휴, 귀여워. 모카포트다.
컵도 이렇게 파는구나. 이거 얼음물 그건가?
나는 리저브가 좋은 게 이게 얘네 주기적으로 새 제품이 나오는 게 좋은 것 같아.
리저브로 오시면 이렇게 쇼핑도 할 수 있어요. 이쁘다. 이 잔 너무 이쁜데. Welcome.
No, just black and one ice hazelnut bianco.
금방 빵집에서 사온 빵들인데 맛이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이렇게 주문을 했고, 빵이랑 같이 먹을 겁니다. 아니야. 섹스앤드 시티에 나왔던 매그놀리아 베이커리, 실제로 드라마에 나왔던 곳이죠. 사람들이 많네요.
그리니치에 되게 반가운 브랜드가 있네요. 네. 일 비정대. 피렌체 길거리에서 저 할아버지 만나서 사진도 찍고 그랬는데. 가죽 브랜드 이거 본점이 피렌체에 있어요. 예쁜 가방들도 많고 가죽이 좋죠. 이 브랜드 자체가. 그립네요. 피렌체 가고 싶은 생각도 들고.